이 시간에는 골다공증을 예방과 치료는 어떻게 할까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뼈의 그림입니다. 뼈의 구조를 이해시키기 위하여 아프리카 흙집 사진을 가져왔습니다. 나뭇가지로 된 골조를 만들고 흙을 이겨 발라서 흙집의 벽을 만들었습니다. 건물을 짓고 있습니다. 철근으로 뼈대를 만들고 시멘트 콘크리트를 부어서 바닥과 벽을 만듭니다. 앞에 그림을 참조하시면서 뼈의 구성 성분을 공부하겠습니다. 유기질과 무기질로 뼈는 나뉘는데, 유기질은 철근이나 나뭇가지와 같은 골조에 해당합니다. 콜라겐 단백질이 주 성분입니다. 무기질은 시멘트 콘크리트에 해당되는 성분으로서 인, 칼슘이 대부분이고 여러가지 미네랄도 여기에 참여합니다. 좌측은 콜라겐 섬유의 전자현미경 사진이고 우측은 뼈의 사진입니다. 콜라겐 섬유의 다발이 철근이나 나뭇가지처럼 골조를 형성합니다. 뼈의 사진에서 콜라겐 다발이 골조를 형성하고 여기에 무기질이 결합되어서 단단한 뼈를 형성합니다. 하지만 뼈는 정상적으로 무수한 구멍이 나 있습니다. 뼈의 리모델링. 약해진 뼈는 녹이고 그 부분은 새로운 건강한 뼈로 대체합니다. 이것을 뼈의 리모델링이라고 말합니다. 일 년에 십오 퍼센트, 칠 년이면 전체 뼈가 바뀝니다. 파골세포는 건강하지 못한 오래된 뼈를 녹입니다. 조골세포와 오스테오칼신 등은 새로운 뼈를 만듭니다. 이때 비타민 A, D, 케이 투 그리고 칼슘, 인, 마그네슘 등 여러 미네랄이 같이 필요합니다. 뼈의 리모델링을 설명하는 그림입니다. 파골세포, 조골세포가 있습니다. 약해진 뼈의 부분을 파골세포가 녹이고 있고 그 뒤를 따라서 조골세포가 새로운 뼈를 형성하고 있는 그러한 그림입니다. 마치 고속도로의 콘크리트가 오래되었을 때 이것을 수리하는 것과 같다고 하겠습니다.
골다공증의 예방과 치료를 위해서는 비타민 A, D, 케이 투 이 세 가지 지용성 비타민이 꼭 필요합니다. 이 세 가지 비타민이 협력작용을 하여서 혈관과 연부 조직에서 칼슘을 혈액으로 이동시킵니다. 혈액 속의 칼슘은 너무 많으면 배설시키고 또 뼈로 이동시킵니다. 뼈에서는 파골세포와 조골세포를 활성화시켜서 뼈의 리모델, 리모델링을 증가시킵니다. 또한 무기질이 콜라겐의 부착을 증가시킵니다. 결국 뼈를 건강하고 단단하게 만들어 줍니다. 골다공증의 예방과 치료를 위해서 비타민 A, D, 케이 투 이 세 가지 지용성 비타민의 보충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한 가지라도 부족하면 안 됩니다. 햇빛도 쏘여야 하고 음식으로 치즈버터, 계란 노른자, 풀먹인 고기, 낫또, 청국장 등 지용성 비타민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을 먹어야 합니다. 사실 음식으로 이 비타민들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쉽지 않기 때문에 보충제 복용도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특별히 비타민 케이 투가 중요합니다. 동맥경화와 석회화된 연부조직에서 칼슘을 녹이는데 비타민 케이 투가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또한 뼈에서는 칼슘과 무기질을 콜라겐에 붙이는데 비타민 케이 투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만약 부족하다면 동맥경화 부위와 석회화 부위에 칼슘이 제거되지 않아서 심근경색, 뇌경색, 혈관의 폐색, 조직의 석회화, 신장결석 등이 일어나고 또한 골다공증도 예방 및 치료가 곤란해질 수 있습니다. 경동맥 그림이고 경동맥의 동맥경화 그림입니다. 동맥경화된 부위에서 칼슘을 혈액 속으로 빼내어 많은 것은 배설시키고 또 일부는 뼈 밀도를 증가시키는 데 사용합니다. 이 일을 비타민 A, D, 케이 투 세 가지 지용성 비타민이 하게 됩니다. 따라서 동맥경화도 해결하고 뼈의 밀도도 증가시키는 일석이조의 일을 하게 됩니다.
어깨뼈 부위에 석회화된 부분이 보입니다. 팔꿈치 부위에 석회화된 부분이 보입니다. 비타민 에이, 디, 케이 투 세 가지 지용성 비타민이 부족하다면 이러한 석회화가 해결되지 않고 계속 진행될 것입니다. 심장에 혈관이 보이고 일부를 확대했습니다. 노랗게 동맥경화가 보이고 혈액순환이 부족하게 됩니다. 그러면 심한 흉통을 느끼게 되는데 이것이 협심증입니다. 세 가지 지용성 비타민은 이 동맥경화증을 예방 및 치료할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병원에서는 컴퓨터 촬영 기계를 이용하여서 심장혈관 칼슘 수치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칼슘이 높게 나왔다면 사망률이 무려 육 점 삼 배나 높은 그러한 연구 보고가 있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골다공증과 동맥경화증을 동시에 예방하고 치료하는 방법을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칼슘제는 함부로 먹지 말아야 합니다. 혈관에 쌓여서 동맥경화증을 오히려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우유는 추천하지 않다고 했는데 우유의 원료인 풀을, 즉 채소를 많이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계속 설명했던 지용성 비타민 세 가지, 이것을 섭취하면 좋습니다. 대구 간유와 버터치즈, 낫또, 청국장 등에 많이 있고 보충제로 섭취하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